I would rather let this go
나이스. 아, 까비. 유미 잡았으면 이거 이제도 못. 오, 야, 너무 센데?
than to bring it up again.
아! 야!
자, 일단 그브 에코구도 요거는 진짜 좀 정글 좀 그러니까 그브 조금만 숙련도 있으면은 에코는 좀 말리기 쉬워요.
골치 아프구만.
일단은 그브가 너프 당했잖아. 근데 AP한테는 상관이 없는 게 원래 얘한테는 마법 데미지로 들어온 거라 이번 너프도 AP랑은 상관이 없긴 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나마 AD랑은 조금 관련 있긴 할 텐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AP 정글들은 똑같아요, 전이랑. 게임 살짝 날먹으로 하는 거 좋아하시는구나. 나이스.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잠깐만, 나 모르겠다.
First Blood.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게 정글이 먹는 것도 좋은데 이 사람들 이거 스펠 써가지고
운이 좋은 것 같나?
집 가게도 늦어서 그냥 레드 시작합시다. 이거 미포가, 원래는 미포가 먹었어야 됐는데
재밌어.
피즈가 먹어버렸네요. 아, 근데 이게 룰루가 얘 웃긴 게 카밀 같은 거하고 노예 이랬으면은 이해를 하겠는데 룰루 한 다음에 그레이브즈한테 저 말을 하네. 백정 이러고 있네. <laughs> 웃긴 친구구만.
골목이
재밌어요. 일단은 사캠 한 다음에 움직여주도록 합시다. 블루 바로 먹어줄게요.
잘
자, 일단 벽 넘어서 들어가는 동선을 안 했던 이유는 <clears throat> 일단 top 쪽으로, 그러니까 이게 제가 들어가는 게 보이게 되면은 상대팀도 제 거 블루 쪽으로 들어오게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저희 팀이 좀 더 손해기 때문에 top 구도 자체가 갱압박이라는 게 없으면은 루시안이 계속 저희 팀 룰루를 패는 구도가 나와서 그냥 밑동선 잡으려고 방갈 안 했습니다.
잡아놓은 이라고
피오라건 저 루시안이건 갱압박을 받아야 라인전에서 좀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냥 하는 게 좋아, 안 하는 게 좋아요. 방갈 이런 거는. top 일단 가서 얘가 텔포가 아니기 때문에 잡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덤벼봐.
이거는 호응 미스. 근데 이러면은 게이드 플래시까지 뽑아서 에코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게 보였기 때문에 윗바에게 먹은 다음에 top 그냥 dive 치면 될 것 같습니다. Ping 찍어주고 top 그냥 dive 땡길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얘가 spell이 다 빠졌는데 노텔이랑 하기가 좀 쉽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환 타면은 귀환방이 합시다. 귀환 못하게 땡겨야 돼요 이거는. 잡았죠 이거는? 잡아줄 수 있니 룰루 형?
적에게
아, 근데 변이가 없나?
적 더블
좀 아쉬운데? 원래는 top 이거 잡았어야 되는 거긴 했는데 이러면은 아깝다. 이속을 써줬다고? 그래요? 까비 까비. 이건 살짝 사고 났네요. 원래는 루시안을 잡았어야 됐는데 루시안은 못 잡은 거랑 no spell 루시안이었는데 아쉽다.
멈출 시간 없어.
Top 라인 좋아서 나쁘진 않습니다. 아, 이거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골치 아프구만.
아, 이것도 엄청 꼬였는데 이러면?
몸 좀 살.
그러니까 위쪽 dive 가기에는 라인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까비. 네, 이렇게 말렸으면은 제가 에코한테 밀리게 돼서
뭐 하자는 소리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이런 구도는 나오면 안 되는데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더러운 유혹이지.
일단 레드 카정 해줍시다. top에서 한번 밀어냈으니까.
살살 하라고 친구.
까비.
더 재미있어.
원래 애초에 이런 구도가 나왔으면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 원래는 top에서 깔끔하게 잡고 그냥 굴리는 식으로 했어야 됐는데
운이 좋은 것 같나?
좀 사고가 난 것 같아요. 일단 에코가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위캠프 빠르게 먹고 전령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전령이라도 가야 좀 게임이 될 것 같아서
좋은 생각 같나?
전령 먹고 top타워 깨는 식으로 합시다, 최대한. 근데 위쪽에서 싸우는 거는 사실상 나쁘지 않기 때문에 6레벨 찍고 마나 채운 다음에 전령 챙깁시다. 에코가 bottom에까지 보였네요.
막힌 골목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치 안 보여줄게요. 이래야 얘가 들어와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원어운 물고기고
적을 도저히
아, 진짜 너무 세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이게 원래는 이것보다는 좀 더 쉽게 잡아야 정상인데 너무 세다. 까비 까비. 그래도 킬도 많이 먹었고 피오라 제압까지 해가지고 나쁘지 않아요.
일 시간이 없어.
전령도 먹어서. 그나마 조금 미안한 게 있다면은 bottom한테 좀 미안한데 bottom이 그래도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질 시간 없어. 없는 것 같나? 몸 좀 사려.
뭔가 피오라가 타봐가지고 이번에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여기서 대기빵이나 계속 합시다 이거.
과장한 소리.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전령 풀고 천천히 top타워 톱을 먹어줍시다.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이거 제가 물리면은 죽는 각이라 이거는 저만 조심하면 돼요. 피즈는 거의 안 죽어서. 오케이, 여기까지만 하고 저 내려갈게요.
덤벼봐.
피오라 텔 빠졌고 방금은 좀 콤보가 깔끔하게 들어가서 잘 잡았던 것 같습니다. 거의 다 따라왔어요. 좀 엄청 불리하게 시작했던 게임인데
골치 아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게 지금 계속 피즈에 킬 주는 이유가, 저는 지금 말린 걸 다 복구했는데 피즈가 살짝 돌아다니면서 로밍식으로 풀려면은 템은 이 친구가 나와야 되거든요. 사실상 제가 킬 주는 게 제 성장시간 벌려고 이 친구 킬 주는 겁니다. 이제 피즈가 로밍 다닐 거예요.
피 흘릴 시간도 없어.
라인 버리면서 로밍 다니면은 저는 그 타이밍에 파밍하는 식으로만 하면 돼서, 보시면 피즈가 움직이죠. 저 대신해서. 그런 식으로 피즈 움직이게 해주고 저는 그냥 파밍합시다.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까비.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이건 상대가 좀 일직선으로 이쁘게 들어와 줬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힐 왜 안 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골목이야.
까비. 힐 써줬으면, 아니, 힐 썼으면은 이속받고 잡았을 것 같긴 했는데 아쉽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되게 세죠, 말려도. <clears throat> 예, 콤보가 계속 깔끔하게 들어가면은 데미지적인 면에서는 지금도 괜찮아요. 안 말렸으면은 당연히 그냥 안 맞춰도 센데 지금은 말린 급이라. 아씨. 아, 내 대포. 에바야. 나이스. 아까 말했다시피 다 따라왔죠?
장난감이나
에코랑 2렙차까지 났었는데 지금 10렙, 똑같은 10렙에다가 <clears throat> 제가 밀어낼 수도 있습니다.
마자는 소리.
아까 이 친구 플래시 빼놔가지고 까비. 쓰레쉬가 바로 뛰었네요. 그러면 다시 파밍하러 갑시다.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전장의
근데 제가 레벨 앞서죠? 피오라 쪽 견제주러 갈게요. 지금 인원수 자체가 미드 쪽에는 굉장히 좀 잘 쏠려있기 때문에.
적을 처치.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돈이 많아서 아마 요거까지만 할 것 같습니다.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파밍하러 갈게요. 위캠프 2개까지만 먹고 정비 한번 해줄게요. 돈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아서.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자, 에코 bottom 쪽으로 내려가는 거 보였죠? 이러면은 윗바에게까지 챙깁시다. 내 두꺼비 누가 먹었냐? 아까 피오라가 먹었나? 이거 맵에서 사라지는 것도 끝까지 무빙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 쪽에 에코 있어요. <clears throat> 집 갔거나 아니면은 이쪽 근처에 에코 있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어.
보시면은 정글 2렙 차이까지 벌렸죠, 다시. 초반에 엄청 말리고 시작했는데 그래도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top 쪽으로 한번 다시 붙어줄게요.
운이 좋은 것 같나?
저건 잡은 것 같으니까 이건 피즈 쪽으로 봐줍시다.
성중.
피즈가 되게 잘 풀어줬어요, 게임. 나이스. 아무튼 말린판 좀 잘 푼 것 같습니다. 초반에 좀 엄청 안 좋게 시작했는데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았네요.